내가 말하고 싶은 남편에 대한 불만은 남편은 나를 집안일이나 하는 하인 취급한다.
아빠는?
아빠? 아빠 운동 갔겠지.
아빠는 운동만 좋아해?
아들도 안 해. 아빠가 운동만 좋아하는 거.
그러게 말이다. 서한이는 엄마랑 어린이집 가자.
응.
응. 남편은 새벽부터 집에 없다. 운동이 중요한 사람이니까. 육아는 온전히 내 몫이다.
자, 밀어주시면서 오케이, 자, 넷.
남편은 오직 운동과 사업 때문에 집안일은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다.
자, 10개 다시.
나는 아내이자 엄마이자 지금은 임산부인데 난 언제부턴가 아내가 아니라 이 집의 하인이 된 것 같다. 진짜 사업도 바쁜데 운동까지 저렇게 열심히 하면 <laughs> 거의 시간이.
근데 이제 좀 아이가 찾으면 좀 빈자리가 크죠.
민채야, 누워만 있지 말고 움직여 좀.
임산부인데 <laughs>
아,
잠이 쏟아져.
아, 임신했다고 매일 잠만 자면 네...
세상에.
아, 참. 빨래 안 했어?
나 요즘 너무 피곤해.
아침에 운동 갈 때 옷이 없더라.
아, 이게 또 뭐, 아유, 참. 이게 또 뭔 일이야, 또.
민채야, 설거지도 아직 안 했어?
한꺼번에 하려고 했어. 지금 하잖아.
아, 지금 위험한 버튼을 많이 누르고 계시네, 지금.
응. 아스파라거스 좀 데쳐줘.
지겨워.
아스파라거스.
지겨워, 지겨워 바로 나왔어요, 아내분. 민채야, 아스파라거스 데쳐주는 게 그렇게 힘들어? 내가 부탁한 거잖아. 왜 안 해주고 그렇게 가?
계란도 꺼내길래 난 오빠가 할 생각인 줄 알았어.
아니, 아침도 못 먹고 운동하고 와서 이거 하나 부탁한 거잖아. 좀 해주면 안 돼? 운동하는 후배들은 와이프들이 5첩, 6첩 식단을 해줘. 내가 그렇게까지 바라는 거 아니잖아.
아, 이게 지금 아차 싶은 순간들이 지금 너무 많이.
주방도 좁은데 부딪히잖아. 그래서 그랬어.
너 결혼 전에 나한테 뭐라 그랬어? 닭가슴살은 꼭 전자레인지에 돌려주겠다며? 기억 안 나?
나도 임신 중이라 힘들어.
이야, 이게 또 이제 서운하죠.
그래서 식기 세척기도 사라 했고 서한이 보는 거 힘들면 베이비시터 쓰라고 했잖아. 근데 너 혼자 하겠다며.
남한테 맡기기 싫으니까.
내가 돈 준다고 했잖아. 네가 다 한다고 해놓고 힘들다 그러면 나더러 뭐 어쩌라고. 돈은 내가 많이 벌어다 주잖아. 내가 이 정도도 대접 못 받니? 고작 아스파라거스 하나를?
남편은 나를 집안일이나 하는 하인 취급한다. 돈은 지가 버니까 집안일은 네가 다 하라는 식이다. 이런 취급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.
이게 참 살아보니까 유일하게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이 사람 마음이랑 자식이더라고요. 애기.
상윤이 아빠는 육아며 집안일 많이 도와주지.
당연하지. 6시에 칼퇴해서 오면 무조건 해야지. 그럼 난 바로 육퇴.
아, 저분이 또 불화를.
그렇게 안 하면 난 못 살지.
어머, 진짜요? 너무 가정적이시다.
<laughs> 요즘 그렇게 안 하는 집 어디 있나요?
아, 부럽다.
<laughs>
아니, 그럼 애가 아빠를 잘 따르나? 아니, 그래도 엄마를 더 좋아하지 않아?
아빠 껌딱지야. 이가 기저귀도 직접 갈아주고 다 해.
아, 그리고 오빠는 기저귀 갈아달라고 나 시키는데. 부럽네.
좀 드세요.
예.
그래, 먹자.
또 이제 긁히죠.
또 봐. 들어가세요. 아까 상윤이 아빠 얘기 들으니까 몰랐는데 은근 다정한 스타일인가 봐. 육아 진짜 많이 하더라.
넌 아까부터 왜 기분 나쁘게 얘기하는데? 난 안 하냐? 내가 육아를 아예 안 해? 사람 앞에다 두고 왜 남의 남편이랑 비교를 하는데?
솔직히 안 하는 거 맞잖아.
너랑 똑같다.
솔직히 안 하는 거 맞잖아.
말은 똑바로 해. 내가 하나도 안 해?
내가 육아에 집안일 다 하잖아. 그리고 날 하인 취급하잖아.
하인? 내가? 너를? 우와, 진짜. 너 그럼 내가 딴 남자들만큼만 월급 갖다 주고 집에서 육아할 테니까 그렇게 살래? 어? 내가 너한테 갖다 주는 돈을 생각해봐.
돈을 주니까 집안일은 무조건 아내가 다 해야 한다는 가부장적인 남편. 견딜 수 없을 만큼 숨이 막힌다.
그게 또 이제 서운하죠.
야, 민채야 좀 나가봐. 아야, 김민채.
또 나한테 시키지. 에휴. 근데 저럴 때 보통 남편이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이때 좀 상황이 이해가 안 됐거든요.
오빠 왜 빨래하고 있어? 빨래 안 하는데?
집안일을 좀 하기는 하시네요.
안 하는데?
그래서 원래 아무것도 안 하는데 부인한테 시키는 게 이해가 안 돼서 우리가 너무 고민하다가 빨래라도 꺼내자 이렇게 설정을 한 거예요, 사실은.
저 운동복
그래서 지어진 거예요, 사실은.
이게 픽션이군요.
오빠 택배 왔어! 저 무거운 거를 임산부가 들고 온 거잖아요.
엄청 많은데.
뭐 시킨 거야?
다 필요해서 시킨 거니까 묻지 마.
대회 때만 되면 자꾸 뭘 사면서 스트레스 풀잖아. 집에 다 있는데 쓸데없는 거 시키니까 묻지.
아, 내가 내 돈 주고 산 건데 신경 끄지 그래.
그러면 직접 갖고 오셨어야지.
아, 이제 대회가 앞으로 오니까.
네.
내 식단용 새우랑 고등어니까 냉장고에 좀 넣어놔줘.
난 가끔 오빠가 무섭다. 지금도 화는 나는데 싸우기도 싫다. 만만한 사람도 아니니까 그냥 참는다.
박스 10개 아니야? 아, 왜 3개뿐이야? 나머지 7개는 어딨어?
냉동칸에 있다고!
뭐? 안 들려. 와서 좀 찾아줘.
잘 들려.
아. 야, 김민채! 나와서 찾아달라고!
바로 냉동칸만 열어봐도 보일걸. 제대로 찾아보지도 않고 화낼 일이야?
안 보일 수 있지, 남자들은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오, 여기 있네? 아.
내 남편은 시즌병에 걸렸다. 피트니스 대회가 다가오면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자기 귀찮은 건 다 나한테 시키는 명령왕이 된다. 그리고 임신으로 힘든 나에게 모든 걸 시킨다.
근데 임산부 몸 관리는 왜 안 해주시는 거예요?
나 이따 가게 잠깐 들려야 해서 나 닭가슴살 한 번만 돌려주면 안 돼?
아니 뭘 저런 것까지 그냥 돌려 드시면 되잖아요, 자기가.
그 시간이 맞아야 돼요.
아니 뭐 이렇게 돌리는 것도 아니고 전자레인지에 넣고 지가 돌려주는 건데 손가락 두 번인데.
그러니까 그냥 놓고 돌리면 되잖아.
아니면 가는 길에 편의점에서 사 드셔도 되는데.
분노의 칼질.
해줄 거면 그냥 좋게 좀 해주면 안 돼? 내가 놀고 온 것도 아니고 일하고 와서 힘드니까 부탁한 거잖아.
내가 뭘 툴툴거려. 아무 말도 안 했잖아.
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사는 이유가 뭔데? 너랑 서한이 잘 살게 해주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?
누가 뭐래? 아, 입덧 때문에 냄새만 맡아도 욕한데 이렇게 차리고 있잖아. 안 보여?
아 근데 가만 보니까 약간 좀 시어머니 기질이 좀 있으시네. 예.
그리고 피트니스 대회가 다가올수록 남편은 예민해진다. 오빠, 나 3시간 정도 나갔다 와야 돼. 서한이 좀 봐줘.
나 이따 운동 가는 거 알잖아. 장모님한테 부탁해.
친구들 남편들은 자기 애는 다 직접 봐준다는데 오빠도 좀 도와주면 안 돼?
아니, 서한이 막 나왔을 때 신경 못 쓴 거 미안해서 작년에 쉬면서 서한이 등원시키고 노력했잖아. 근데 사업도 운동도 제대로 안 되고 육아까지 감당이 안 되니까 베이비시터 쓰자고 한 건데 왜 자꾸 네 고집만 부리면서 나한테 떠넘겨?
누구한테 애 맡기는 건 싫다고 했잖아. 오늘 하루만 좀 봐줘. 엄마도 일 나가신 날이야. 아, 진짜 금방 올게. 아빠랑 가서 놀고 있어. 갔다.
아니, 야, 김채,
아유, 또 식단하고 계시네.
아,
식단을 또 하고 있어.
하고 있는데 아이는.
예. 저희는 간식 먹고.
과자 먹어. 아니, 애한테는 과자나 던져주고 오빠는 혼자 식단에서 먹고 있어? 진짜 이건 아니지 않아?
그러니까 내가 분명 장모님한테 맡기라고 했잖아.
아이고.
오빠 아들이잖아. 그 잠깐 봐주는 것도 어려워?
내가 애 못 본다고 했지? 네가 다짜고짜 애 맡기고 나간 거 아니야?
오랜만에 외출하느라 남편한테 아이 좀 봐달라고 한 건데 그 부탁 하나를 안 들어준다. 저렇게 한순간도 못 받아주고 예민하게 난리다. 이때 진짜 얄미웠는데 <laughs> 촬영하면서 최수종 씨가.
열?
얄미웠어요. 혼자서 막 닭가슴살 먹고.
나 대회 끝날 때까지만 모텔에서 지낼게.
갑자기 그게 뭔 소리야?
아, 대회 얼마 안 남았는데 요즘 집에서 편히 쉰 적이 한 번도 없어. 새벽마다 서한이 우니까 나도 계속 깨고 피곤해서 컨디션 조절이 안 돼.
아무리 그래도 따로 지내는 건 아니지.
민채야, 지금 대회에 집중해야 할 중요한 시기야.
아니 누가 보면 올림픽 나가는 줄 알겠네. 아니.
그럼 잠을 따로 자. 숙면이 그렇게 중요하면 서한이 데리고 내가 거실에서 잘게.
아, 이게 시즌병이구나. 자, 이게 점입 가경이네요, 진짜. 대단하시네. 이거 왜 몰랐네, 이거를. 지금 처가도 문제인데 이게 지금 처가만 문제가 아닌데, 지금?
남편이 피트니스 대회 때문에 예민한 시기니까. 내가 더 배려하면 우리 가족이 함께 살 수 있으니까. 오늘도 이렇게 참는다.
내가 배려하면 우리 가족이 더 잘 살 수 있으니까.
저도 예전에 드라마를 하는데 짧은 시간 안에 8kg를 뺀 적이 있어요. 근데 정말 예민해지더라고요.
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걸 가정으로까지 끌어들이고 오는 거는 요 이제 좀 저는 개인적으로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저는 그러지는 않았죠.
두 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?
분명히 저희가 이제 공감적인 사람이라고 얘기했었는데
오늘 뭐 목 디스크 생기시겠 계속 갸우뚱 갸우뚱 하셔가지고.
이해가 안 가는 게 너무 많아요. 저희가 되게 공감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왜 이렇게 여기서는 또 공감 능력 발휘가 안 되는지.
네.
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런 거거든요.
네.
저는 너무 그러니까 오빠 안 나빠 보여요. 제 눈에는 이게.
아, 지금 이게
저 정도로?
네.
문제가 없어 보여요?
이게요?
나를 얼마나 나쁜 사람으로 만들려고.
아니 막 그렇게 막 아무래도 사소한 것들이 다 있지는 않으니까.
네.
뭐 저 정도면 괜찮지 않나?
그러니까 그 사소한 게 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. 예를 들어서.
아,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제가 하인 같다라고 자꾸 표현하는 그 이유가 우선 오빠의 말투가 평소에도 이쁘지가 않아요.
어떤 장면에서 네네.
네.
좀 이렇게
어떤 스타일이에요?
명령 그러니까 위에서, 맞아요.
야, 이거 좀 해. 아, 이거군요.
그렇게 하는데.
아, 좀 치워. 뭐해.
그러니까 근데 사소한 그 일이 있었을 때 이야기 보면은 그때도 차에 제가 이제 애기 카시트를 제가 태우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유모차를 끌고 나와가지고 유모차는 오빠가 실어줘.
예.
내가 카시트에 애기 태울 테니까 이렇게 그러면 시간이 좀 효율적으로
네. 그래서 분담이,
그쵸, 그쵸.
되니까.
예.
근데 그렇게 가만히 보고 있길래 또 왜 저러지? 이러면서 이제 태우고 있는데 아 네가 카시트 태우고 유모차 넣으면 되잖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뭔가 그때 저는 내가 이런 것도 부탁을 못하나? 좀 이런 생각을.
아니, 덤벨을 그렇게 들면서 유모차를 못 드는 게 말이 안 되는데.
아니, 그게 이렇게 상황이 있었어요. 상황이 뭐였냐면은 저희가 카시트가 조수석 뒤에 있는데 그 옆에 공간이 없어서 유모차를 만약에 들어서 제가 이렇게 실어야 되면은 이렇게 삥 돌아서 이렇게 해야 되는
네. 네.
근데
상황이어가지고.
그럼 돌면 되잖아요.
갈 수 있잖아요.
채우는 동안, 벨트 채우는 동안.
그러니까. 그리고 저희 애기가 되게 무게가 좀 많이 나가거든요. 남자애인데 그 좀 발육이 좋아요. 3.9에 태어나가지고 큰 배 진짜 무거워요.
어우, 크게 태어났네, 얘가.
저 지금 그리고 배도 이제 이게 배에 힘이 들어가더라고요.
그러니까 임신한 상태. 그치.
그때 임신했을 때 아니야.
초기였어.
지금 또
아니야, 뭔 소리야.
초기였어.
그때는 저희가 임신한지 몰랐었어요.
아니야. 아니, 근데 요즘도 제가 막 다 태우긴 해요. 카시트 같은 것도. 그래서 좀 힘든데 그때도 아, 좀 이렇게 사소한 거를 좀 안 하려고 하는구나. 이게 너무 내가 다 해서 좀 이게 됐나?
습관이 됐나? 약간 이런 생각을.
그때 네, 좀 그럴 때 좀 기분이 많이 나쁜 것 같아요. 좀 사소한 거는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.
이런 것들이군요. 주로 대부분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는군요.
네, 많은 거죠. 그런 게.
그러면은 이제
근데 제가 무거운 거를 뭐 한 10번 들면 그 중에 한 번 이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.
이게
그 보통 임산부한테 뭘 시킨다는 것 자체가 저는 배도 안 돼. 그건 전 상황이 이해가 안 돼서 그렇거든요. 아까 왜 그 집안일 했을 때 우리가 그 연출로 아무것도 안 하면서 왜 이걸 부인한테 시키지?
지금 현재
그래서 그럼 저 빨래라도 꺼내봐. 우리가 막 그냥 그 자리에서 애드립을 한 건데 아까 그때 그거 보시면서 표정이 약간 아닌 것처럼 했는데 그렇게 아예 집안일을 아예 안 도와주시나요?
집안일은 진짜 안 해요. 집안일은 제가 온전히 다 하고.
빨래 꺼내는 것도? 세탁기에서?
빨래는 꺼내본 적이 있나? <laughs> 그 근처에도 안 가본 것 같은데?
아, 진짜?
아예 한 번도?
네, 다 제가 해요. 근데 다 제가 하다 보니까 평소에 씻고 나서 수건 갖다 놓은 거 빨래통에 안 갖다 놓고 그냥 다 막, 그냥 다
네.
갖다 놓잖아.
그냥 어디도 있었어. 아니, 안 갖다 놔. 솔직히 갖다 놓는 날보다 안 갖다 놓는 날이 더 많지.
설거지도?
아우, 안 해요.
뭐 내가 뭐 음료수를 마시면 컵 정도.
그 캔도 안 갖다 놓아서 오빠.
아, 마시면 그냥 그 자리에 놓으세요?
아니, 캔은 갖다 놓지.
아, 그러면은 창문 열고 환기는?
캔.
제가 해요.
그 목격한 거 하나도 없어요? 남편이 집안일 하는 거.
집안일 남편이 키우던 반려견이 있어서 반려견 뭐 오줌 치우는 거 그건 제가 하기 싫다고 오빠한테 말을 했기 때문에 오빠가 그걸 해요.
그 외에는?
청소기도 가끔씩.
네? 아 근데 오빠 청소기는 오빠가 이제 민구 씻기기 전에 털 있을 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 평소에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.
아, 집안 곳곳을 다 하세요?
아닙니다.
아니, 그 민구 방이랑 그, 예, 거실.
민구방만 하시는? 그러면은 집에 와서 하는 일이 근데 저희 제일 놀란 게 이제 닭가슴살 돌리는 것까지 전자레인지 그거를 네.
아, 그러니까 그거죠. 약간 오해가 있는 게 평소엔 제가 해먹는데 그날은 밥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.
네.
그러면은 아, 나 지금 들어갔다 바로 나가야 되는데 닭가슴살 좀 돌려줘 하면은 이제 그때 이제 돌려주고 저는 이거 먹고 바로 또 나가고 이런, 예, 그런 상황이지 이게 약간 오해가.
아, 그런 상황이구나. 잠깐 들렸다가. 집에 팽팽 놀고 있다가 나 닭가슴살 좀 돌려줘가 아니군요.
예. 아, 그렇게 절대 안 합니다. 그렇게는 절대 안 하고. 네.